그 당시로는 할 수 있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. 그만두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, 아, 이건 내 팔자구나. 굉장히 이제 운명적으로 받아들이고 즐겁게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준비 내린 나 그야말로
가수 최백호입니다. 저는 노래하는 사람이고 올해 40년째 노래를 하고 있고 앞으로 40년 더 하고 싶어요.
한 곳이 비어있는 내
저는 특별한 장르가 없습니다. 제가 음악을 하겠다고 각오를 하고 어떤 내가 좋아하는 장르를 파고든 게 아니고 그냥 시작했기 때문에.
낭만에 대하여.
근데 아무래도 나이가 드니까 약간 우리 그 전통 가요의 어떤 느낌의 그 곡들을 많이 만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.